안녕하세요. 오늘은 개소주의 장비가 과연 몇 액짜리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장비는 마을 안에서 DP가 그냥 20만 8200, 그다음 2345, 2345랑 이제 뭐 싸우면은 쭉 올라가긴 할 텐데, 일단은 제 거의 그 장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액자짜리인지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궁금해하셔. 이게 너무 비싸대, 아이템이. 장비가 비싸다고 하는데, 투구는 연쇄 번개 1회 추가, 그 다음에 생명, 최대 생명력, 번개 저항, 여기에 이제 근접한 적 번개 저항 마이너스 9, 이게 진짜 좋은 거지. 이걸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잠깐만, 연쇄 번개가 1회 추가되고, 생명력 그냥 한 100만, 생명력 한 100만 하고, 그 다음에 번개 저항, 이거 찾을 수 있으려나 이거? 딱 30만 해서 4개 나온다, 4개. 과연 개소주의 장비 투구, 투구가, 안 좋아, 안 좋아. 여기 이거 이런 건데, 1, 2, 3, 4, 5, 5옵션이네. 지능, 생명, 번개 저항, 근접한 적 마이너스 9, 방어, 생명력 최대치, 초당 생명력 1%, 초당 1%? 이건 별거 없지 않나? 1%면은 47밖에 안 되지. 최대 생명력 퍼센트가 없고, 이거 몇 회짜리, 이거 참, 이거 내가 볼 때 이거 나 팔 거면은 뭐 얼마에 팔아야 되지? 일단 모르니까 6회짜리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임펄사. 임펄사는 요즘에 싸. 임펄사는 요즘에 그냥 다른 장비에 비하면 엄청 싸요. 임펄사는 임펄 임?
인이구나. 인펄사는 여기에 또 이제 비싸지면 무조건 타락을 발라야 돼. 타락 발라가지고 이제 능력치 플러스 붙여야지. 기본이 6액잘. 타락시킨 사람 없나? 잠깐만, 궁금하네. 타락시켜서 이거 더블 발라야지. 더블 타락. 오, 여기다, 여기다. 20액잘. 야, 와, 이거 맘에 든다, 이거. 야, 20액. 야, 이거 개맘에 드네, 이거. 그리고 이게 만약에 타락이더라도 이게 뭔가 소켓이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은 이거 바로브랑 같이 돌리면 돼요. 이게 타락이더라도 바로브만 있으면 돌아져요. 바로브가 좀 많이 들긴 하는데, 근데 이거는 맞지? 이거 오링크에 20액. 자, 일단 기본 6액잘. 갑옷도 6액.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무기, 공허의 셉터. 셉터는 얼마냐? 셉터는 쉐이퍼로 검색한 다음에, 이거는 진짜 그거 해야 돼. 이거는 그냥 다중 제작 해야 돼. 왜냐면 그 법사께 별로 없어. 공허의 셉터? 아, 잠깐, 이거 공허의 셉터로 검색하는 게 아니고 여기다 셉터로 한 다음에 원소 피해, 이거 검색되나? 원소 피해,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거를 드는 거야. 원소 피해 18%, 이거를 계속 돌려서 원래 20% 나올 때까지 해야 돼요. 여기에 보이면은 20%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는 딱 18에서 멈춘 이유는 위에 주문 치명타 96, 96% 이거 떠 있어가지고 무조건 멈춰야지. 96이 등급 2. 하지만 제작으로 가면은 65%, 제작으로 가면은 65% 이거밖에 안 붙기 때문에 65% 대 96. 그러니까 이걸 가야지. 자, 이걸 검색을 하면은, 아, 없죠. 이거 6링크. 잠깐만, 이거 하고 또 여기에 뭐를 해야 되냐. 잠깐, 원소 다중 주문 피해, 원소 피해, 주문 피해, 주문 시전, 빅하우스.
원소 피해. 원소 피해. 퍼센트를 그냥 38로만. 오케이, 38로만 잡으면은 피해가 6% 원소 저항 관통. 이게 이 게임이 저항 관통이 되게 중요하대요. 내가 알고 있기로는 저항 관통이 진짜 중요한 걸로 알고 있는데, 원소 집중 보조 이런 거 다 필요 없죠. 어차피 주딜은 제일 중요한 딜은 어차피 이거 연쇄 번개이기 때문에 뭐 이거 없어. 이게 뭐 번개 골렘 막 이런 거 쓰고 있고, 폭풍 보주. 근데 폭풍 보주도 완전 주딜은 아니야. 그러니까 이러한 옵션은 안 되고, 그러니까 항상 이거는 제작을 해야 돼요. 이런 거 다 싸그리 이거 저거 다 필요 없어. 이거 이렇게 다 제작을 해야 돼. 18레벨 원소 집중 보조를 받고 있음. 원소 집중 보조 20% 추가 카오스 피해. 원소 피해 56. 난 주문 피해 넣었는데, 시전 1병 배율 확률 말고 배율을 붙였네. 나는 확률인데. 배율 27에 시전속도 번개 6-109. 이게 그나마 좀 비슷하네. 이게 그나마 비슷하네. 6액자. 나도 이거 만드는데 6액 되긴 했어. 무기 6 플러스 6. 그 다음에 목걸이. 아, 목걸이는 이거 검색해도 안 나올 텐데 이거. 이게 목걸이가 검색한다고 나올까 이거? 목걸이 얘하고, 이게 목걸이가 이게 치명타 확률 73%, 70, 60도 안 나오지 않나? 60? 아, 나오긴 하네. 나오긴 하는데 유니크네. 유니크 아니지? 유니크 목걸이는 좋은 게 없어. 나오긴 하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안 나오던데. 그 다음에 이제 배율 1병 7병타 30. 오, 배율까지 잘 나와. 배율. 그 다음에 생명력 87. 주문 피해. 생명력 87이니까 70만 넣고. 자, 이러다가 템 사는 거 아니야?
근접 피해, 아, 에너지 보호막, 생명, 냉기 피해, 생명 1, 2, 3, 4, 5. 이거랑 조금 비슷하네. 잠깐, 난 1, 2, 3, 4, 5, 6. 생명, 만화, 냉기 저항, 주문 피해. 이거랑 그래도 조금 비슷하네. 이거 좀 다르긴 한데 옵션이 하나가 부족하지. 6개 붙어야 되는데, 내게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이것보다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그냥 목걸이 그냥 똑같다고 하고. 이게 냉기 저항 32가 저한테는 진짜 많이 필요해요. 이게 냉기 저항 32가 보면은 지금 냉기가 77에서 멈췄거든. 냉기 77, 화염 저항 76, 그 다음에 번개 저항 109. 아, 번개가 너무 높아. 번개 좀 줄여도 되는데 번개를 살짝 줄이고 위아래 거를 밸런스 있게 한 85까지 올렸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이게 냉기 저항이 진짜 저한테도 이거 좋습니다. 이거 목걸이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그러니까 목걸이는 똑같이 그냥 8액이라고 치고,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반지, 다이아몬드는 30, 그 다음에 징표, 피해, 냉기, 번개, 생명, 그 다음에 화염, 번개 저항. 이거를 좀 더 극딜을 가고 싶은데 또 저항이, 이게 저항이 이게 어쩔 수가 없어. 나는 이게 저항이 반지 하나를 버리고 가기 때문에 저항 맞추기가 어려워. 아, 반지도 버리는데 신발도 버리네. 나는 장갑, 신발 둘 다 버려야 되네. 반지는 이거 그냥 5액이면 살 거예요. 이거 반지. 반지 5액. 그 다음에 옆에 거 반지는, 옆에 반지는 그냥, 이거는 그냥 싸구려니까 그냥 그 가격으로 넣지 말자. 이거는 한 몇 카오스면 사니까. 그 다음에 구덩이 지배자. 그 다음에 구덩이 지배자도 이거 그렇게 비싸지 않을 거야. 계속 지금 우리가 액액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몇 액짤, 심연, 홈 2개. 그냥 홈 2개 치면은 이거는 그래도 싸지 않나? 잠깐만, 모두 희귀. 이게 모두 모두. 오, 그래도 비싸네. 1.5네. 근데 이게 시전 속도를 봐야 돼. 시전 15, 75지, 75. 내가 그래도 이거 제일 좋은 거로 샀거든. 75, 75, 시전 96, 15나 96이나 뭐 같은 거 아닌가? 한 2액짤? 내가 검색할 때 이거 시전 속도랑 이거 그때 당시에 가장 좋은 거를 샀거든. 그냥 2액으로 하자.
장갑 2액. 그 다음에 장갑에 들어있는 이게 비싼 거지. 안에 있는 심연들이 비싼 건데, 그 다음에 벨트. 벨트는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47에 이제 에너지 생명 81, 그 다음에 저항 47, 42, 기절 지속시간 20, 피해 12. 이거 속가마 이거 한 2액이면 사요. 벨트 속가마 이거 2액이면 그냥 사고, 그 다음에 신발 같은 경우는 전에 이거는 제가 아까 바꿨는데, 이게 계속 연구하고 있어. 계속 제가 바꾸면서, 신발로 하면 안 되는구나. 이거를 계속 트리를 바꾸면서 연구하고 있어요. 신발이 어디니? 이건가? 최근에 피격되지 않은 경우 이소, 전에 신발 1.3액자 이거 가격 내렸죠. 1.5였는데 안 팔려가지고 내렸는데, 지금 신발 어디냐? 연쇄번개 1회 추가. 이거 전에 쓰던 거 이것도 팔아야 되는데 이거 안 사가네. 자, 이거 좋은 건데 1.5로 내리고, 뭐지? 내가 신던 신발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5액짤. 5액짜리 올려놨는데, 5액짜리 올려놨는데, 이거에서, 이거는 저항이 많이 붙었지. 이거 저항이 많이 붙었는데, 저항을 빼고 이거를 갔어요. 이거 저항을 빼고 이게 참 이게 계속 연구 중이야. 이거를 갔는데 타락을 발랐습니다. 타락 발랐는데 위에 옵션은 안 생기고 대신에 흰색으로 바뀌었어. 아무거나 끼라고. 근데 이거 아무거나 또 이거 좀 별로지.
이거를 가면은 데미지가 DPS가 딱 1만 올라가네요. 여기 써있는 게 자신에게 영향을 주는 심연 주월 유형입니다. 유형. 살인적인 눈, 체면을 거는, 무시무시한. 이거 딱 3개, 유형은 딱 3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3개를 다 썼어. 그러니까 30% 증가. 그러니까 신발에서 신발 신으면 데미지 30%, 그리고 생명력 이속은 똑같이 달려있고, 죽음의 발걸음, 저거는 되게 좋은지 잘 모르겠어. 여기서 이제 저항이 다 떨어졌지. 여기서 지금 떨어진 게 11% 확률 공격 완벽 회피 이거 사라지고, 기절 막기 회복 11 이거 사라지고, 저항 사라지고, 그 다음에 위에 옵션은 최근에 적 처치는 이거 좀 이따 가서 붙일 거고, 이 저항이 사라졌는데 대신에 데미지가 30% 올라왔죠. 데미지 30%. 그 저항 떨어진 건 이렇게 보면은 주어를 박았어. 에너지 보호막 32, 생명 27, 원소 저항 9, 화염 번개 12. 그러니까 얼추 이거 주얼 두 개 소켓으로 맞추는 거예요. 생명하고 에너지 보호막도 들어있고, 또 오른쪽에는 또 모든 저항 9%, 그 다음에 냉기 번개 저항 12, 그 다음에 쌍수 사용 시 주문 피해 15, 18, 1-6 번개. 아, 이거는 1-6은 별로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껴가지고 대충 바꿨는데, 어차피 내가 심연 컨셉이기 때문에 이것도 소켓으로 갔지. 이게 신발이 보통, 아, 신발은 1액이야. 신발 1액이고, 신발 1액이고, 반지 했고, 투구했고. 야, 여기서 이제 비싸지는 게, 여기서 이제 확 비싸지죠. 여기서, 감시자 눈이 8액이지, 요즘에. 감시자 눈 8액이고, 그 다음에, 야, 이걸 얼마로 해야 되냐, 이거. 잠깐만. 와, 번개 스킬 치명타, 원소 스킬 치명타, 생명력, 번개 저항. 아, 이거 엄청 비쌀 텐데, 이런 거. 저는 엄청 싸게 샀어요. 번개 스킬. 저는 이거 산지 일주일 전에 샀는데 나는 한 40카오스 막 그랬는데 요즘에 막 액 단위가 넘어가더라고. 원소 스킬, 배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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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력. 배율, 배율, 생명력인데, 배율, 배율, 생명력. 최대 생명력 퍼센트구나, 이거.
배율, 생명력. 5개밖에 안 나와. 17, 17, 13. 17, 15. 17, 15. 야, 이거 좋다, 이거. 6액짜리네, 6액짜리. 그러면은, 하나 사라진 대신 나는 저항이 생겼지. 그러니까 저거는 이제 4액으로 치고, 하나 이제 4액. 그리고, 이게 소켓이 엄청 많아요. 내가 몇 개냐? 6개. 10개, 10개를 꼈어. 배율, 치명시전 속도. 배율, 치명타하고, 야, 이거 3개밖에 안 나와? 치명타, 잠깐. 배율, 치명 시전 속도. 15, 15, 18, 85. 15, 18, 이거 내 거보다 좋게 나왔네. 8. 그 다음에 양손무기 이거 아니지, 우리. 시전 속도지, 우리는. 없네, 여기야, 없다. 근데 왜 이렇게 싸게 팔어? 왜 이렇게 싸게 팔지? 사놓을까? 재테크? 아, 아니야. 우리 시청자 사라고. 아닌가, 이거? 너무, 너무 싸게 파는데, 이거. 응? 봤나, 이거? 봐도? 아니, 원래 싼가, 이게? 자, 이거 필요한 분 있으면 제가 드립니다, 이거. 그러니까 이런 거 껴야 돼요. 이런 거, 이시카오스, 방금. 아유, 확인도 안 하고, 씨. 확인도 안 하고 그냥 무조건 확인 눌렀네. 오케이, 이런 걸 사야 됩니다. 이런 거 그냥 대충, 저거는, 1액이라고 치고, 내 거를, 그 다음에, 맑은 정신 코발트. 맑은 정신 코발트는 얼마지?
이야, 이카오스인데 이거 주문 피해 제일 높은 걸로 검색해야지. 잠깐만, 근데 설마 나 몇 끼고 있냐. 코발트 59%? 이게 코발트도 마나 점유가, 마나 점유, 점유된 마나, 점유된 마나구나. 점유된 마나 59. 27카오스? 엄청 싸네. 야, 이거는 그냥 적지 말자, 이거는. 야, 엄청 싸구나, 저거. 저거 아무튼 제일 좋은 걸로 사세요. 그 다음에 주문 치명 확률, 그 다음에 배율, 시전 속도. 그러니까 이런 거를 사야 돼요. 이거 시전 확률, 배율. 이거 하나 차이가 딜량이 장난 아니야. 20만 8천에서 18만 9천, 2만 차이. 이거 하나가 2만 차이. 이거 한 1액이면 사죠. 저거 1액 같은 경우는 라이브 검색 활성화 이거 켜놓으면은 누가 띵 소리 나면 계속 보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거 다 전부 다 한 40카오스 막 그 정도로밖에 안 들었으니까 40카오스. 그 다음에 치명, 이런 건 요즘에 이거 좀 치명 확률 배율, 확률 배율 데미지 이런 것도 좀 싸. 이런 게 싼데 그 4옵이 붙어야 돼. 이거 저거 보면은 제 거는 4옵인데 아마 파는 애들은 3옵만 팔 거예요. 일반, 일반, 그 다음에 최대치 50개. 그러니까 이런 거 해서 4개가 붙어야 돼. 3옵은 엄청 싸요. 3옵은 막 10카오스 이런데 이것 중에서도 생명력 최대치 이거 높은 걸 봐야지. 높은 거 보고 그 다음에 4옵이어야 돼. 4개. 지금 3개지. 클로는 안 쓰죠 우리. 쌍수 이거 끼지. 쌍수 끼는데 화염피해. 그래도 화염피해라도 뭐 딜은 올라가니까. 막 이런 거, 이거 옵션이 4개인 거. 아니면은 나는 3개를 껴가지고 타락을 바르겠다 하면 타락 발라도 돼요. 타락 바르면 위에 하나가 더 붙지.
4옵이 없다, 4옵. 근데 4옵이라도 그 마나 최대치 36밖에 없어가지고 저거나 이거나 뭐 똑같아요. 마나 이거 내가 볼 때 딱히 우리 점유된 마나 뭐 그런 거 없어서 마나 넘쳐. 9, 12, 27 엄청 싸네 이거. 아까 봤지? 30카오스. 12, 10, 12, 10, 그 다음에 냉기 화염 피해 이런 거 다 가격이 쌉니다. 그러니까 저런 거는 그러니까 총 치면은 12, 18, 24, 32, 37, 40, 42, 43, 51, 55, 56, 56액. 그러니까 이게 다른 클래스에 비하면은 별로 안 든 거예요. 우리 미녀 사거 있지? 이거 민트, 벨트 120액 끝났어. 그러면 끝이야 이거. 벨트만 팔아도 내 거 두 개 반 나와 그냥. 어? 민트 거 벨트가 120 아니지, 옵션이 좋아서 한 130액 하지. 응? 벨트 하나만 팔아도 그냥 내 거 그냥 두 개 반 나오고도 풀장비 그냥 이거 사고도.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재장비는 56액보다는 좀 비쌀 거야. 한 그냥 60액, 60액입니다. 딱 60액이면은 제 거 그 비슷하게 다 나올 거예요.